어. 어, 뭐야. 지금 사, 일.
오.
<laughs> 아니네, 어떡해. 조심, 조심. 무리해서 오시진 않으셔도 돼요.
네.
이 집 거지 같아요. 이 집 방어하기 너무 힘들어.
팔각정 갈까 그럼?
아, 근데 여기가 언덕 위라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언덕. 아, 애매하다.
아, 어,
이거 애매한데.
이 집 먹을까, 지금? 그 집? 초록색?
빨간색 갈까? 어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!
아, 저기 나무에 있어, 나무에.
아, 이 나무에. 와, 씨.
구 초.
나 내려갈게.
네. 이 초 일 초 줄어들어요.
와요, 와요. 걔네 있어요. 거기 있어요, 오른쪽에. 네, 레이지 모은 방향에. 팔각정 들어갔나? 얘네들? 팔각정 있대, 팔각정. 팔각정 조심하세요. 수류탄. 아, 진짜 튀어.
내, 내, 내 앞에 있다.
오케이. 팔각정 있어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밖에 하나, 밖에 하나 더 있어. 밖에 하나 더 있어요, 거기. 수연아, 오른쪽.
줄어들어요.
그리고 왼쪽에도 있어, 왼쪽에.
아!
아,
왼쪽에 걔, 걔네 말고 또 있어. 잠깐만.
수류탄 제가 던진 거예요?
네.
저도요.
짧다. 십팔 초.
이거 어떡해? 담벼락 껴야 돼.
수류탄 던졌어요, 제가. 조심.
쟤 한 명 나오, 나온 것 같은데, 밖에?
아, 나 맞는다. 우와우. 쟤네 배율 있어. 어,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. 이 킬.
나 또 죽었거든?
어.
나 담벼락 끼고 있어.
아, 이거 봐.
아이고, 이런. 어.
걔 어디 있어?
뭐야.
없어.
수류탄. 아, 이거 해우소, 해우소 뒤에.
두 명 남았다.
응, 조심. 저도 해요.
섬광탄, 해우소 뒤에.
전 수류탄. 밑에 쪽에도 하나 있다. 여기 있다.
아, 이런 씨. 제 앞에 앱.
이백십, 이백십.
아, 이백십, 백구십오.
나초 앞에. 그 능선 뒤.
봤어.
여기 되게 굴곡져가지고 쟤 잘 피해요.
오케이. 저기가 자리가 좋아.
아이고, 안 맞아.
어디 계세요?
차, 차에다가, 차에 타 있어.
아, 그래. 아니야, 이거 들고 있으면 돼, 뒷자리 사람이.
아, 그래. 내가, 내가 할게, 내가.
같은 차에 타고, 나도 나,
같은 차를 타고 핀을 뽑으세요. 수류탄 핀을 뽑으세요. 아, 핀판
아, 핀만?
핀 뽑아야 된다?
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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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.
알, 알, 이렇게, 이렇게?
다 보더라?
이렇게?
어, R.
여러분, 행복했어요.
뭐야.
R 눌러.
어. 어, 뭐야, 지금,
그래, 그렇게.
사, 일.
오.
<laughs> 아니네, 어떡해.